이번에는 좀 생소한 터프팅 공예전 소식입니다. 터프팅 공예는 요즘 젊은 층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섬유예술의 하나인데요. 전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터프팅 공예가들이 울산에서 전시를 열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7명의 작가들이 참여하는 터프팅 공예전 Moment입니다.
아무래도 울산에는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저도 여러 가지로 알리고 싶고 조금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 단순히 겉모양만 예쁜 게 아니라 이제 작업 방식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전문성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서아 작가가 운영하는 터프팅 공방인데요. 포근한 질감이 느껴지는 터프팅 작품들이 눈길을 끕니다. 터프팅 공예가 어떤 건지 대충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분이 이번 전시를 기획한 김서아 작가입니다. 대학에서 섬유미술을 전공하다 터프팅 공예 작가로 변신했다고 하는데요. 터프팅건이란 도구로 실을 심어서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가는 방식입니다. 터프팅이란 단어는 천을 짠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제 직조 기계로 직조를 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는데, 여기다가 이제 아크릴실이나 울실 아니면 이제 BCF사라는 이제 다양한 실을 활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tufting을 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세요. tuft가 이제 술이라는 이제 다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카페트, 매트 약간 요런 거를 이제 요즘에는 아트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터프팅은 도구가 좀 낯설긴 해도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또 공간적인 제약도 없어서 젊은 층의 호응이 높다고 합니다.
이제 한 5분, 10분 정도 연습을 좀 하고 난 뒤에는 이제 간단한 정도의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원하는 이제 카페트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이제 조금 아무래도 큰 작업에 엄청난 어려움은 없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접근하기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터프팅 아트는 예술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현대공예의 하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이브 터프팅 스튜디오 단체전 Moment에서 터프팅 아트의 트렌드와 기술 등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전시는 3월 1일까지 남구 왕생로에 있는 갤러리 Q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